시리즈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. New shirts는 were A, B, C, and D 이렇게 시리즈 쭉 나열한단 말이에요. 자, 이때 여러분들 이 끄트머리에 있는 이 콤마는 무조건 써야 하는 거, 이거부터 일단 이거 무조건 써야 돼. 이거 안 쓰면 틀린 말입니다. 여러분, 위에 글은요 안 돼요. 이거 했더만 어떤 남자분이 이런 분이 계셨었어요. 이거 진짜 안 됩니까? 이게 이게 안 되잖아요. 어디 콤마가 없어요 하니까 이분이 회사 생활하면서 이제 이메일을 많이 주고받고 한답니다. 근데 그 상대방이 있다는 건데 그 외국 LN인 거예요. 근데 이 친구가 항상 콤마가 없이 이렇게 메일을 준다는 거예요. 아니, 그 외국의 고객가 그런데 그 진짜 안 되냐고 이거 하시는 거예요. 아니, 안 돼요 여러분. 아니, 그 친구 왜 뭐 외국 애니까 뭐 공부 잘하고 했겠죠. 뭐 영어 잘하겠지. 근데 걔가 GMAT 잘 볼 것 같아요? <laughs> 아니에요 여러분. 자, 우리 GMATer의 논리적인 판단. 이렇게 되면 이게 뭐가 문제인 거예요 지금 글이. 이렇게 되면 셔츠가 있는데 오렌지가 하나 있는 거고 blue가 하나 있고 그 다음 반짝이 red고 반짝이 white 아니에요. 아니, 마지막 아이템이 그거라면서 반짝이 red고 반짝이 white인데 아, 여기 어떻게 and가 없어 그러면 이게 말이 안 된다고. 여러분, 이거 저 회사 가서 꼭 <laughs> 말씀하세요. 마지막 콤마 꼭 찍자고 이거. 하여튼 그건 그렇고, 자, 이제부터 중요한 이야기인데, 자, 이 명사를 이렇게 쪼갤 수 있죠. 뭐 A, B, and C. 요 동사도 요렇게 쪼갤 수 있겠습니다. 세 개로요. 요거 분사구문도 요렇게 쪼갤 수도 있는 것이죠. 중요한 건 이게 합쳐 하나의 명사였다라는 것이고, 요것도 합쳐 하나의 동사였다는 것이고, 요것도 합쳐 하나의 분사구문. 크게 보면 이게 그냥 퉁쳐 하나의 ing인 거죠. 이 합쳐 하나라고 하는 거 너무나 중요한 판단이 나왔습니다. 이게 그냥 합쳐서 하나의 명사고 합쳐 하나의 동사고 합쳐 하나 큰 ing인 거예요. 그래서 요거 가능할까요? That gives 해놓고 또 하나는 뭐 that displaces. 오케이. 합쳐 하나가 될 거니까. 그렇죠? 그러면 요런 글 that 속에서 gives가 하나가 있고 또 동사 displaces. 요것도 되겠죠. 합쳐 하나가 되는 거니까. 그죠? 요거 ing and ing로 합쳐 하나. 오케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게 안 된다는 거 여러분 꼭 아셔야 돼요. 아니, 앞에가 지금 ing인데 여기가 이럴 수가 없잖아요. 합쳐 하나가 안 되니까. 그럼 얘도 거꾸로 마찬가지인데 얘도 그렇죠. 이런 거 없어요 여러분. 아니, 앞에가 that gives인데 어떻게 여기가 ing가 나옵니까? 합쳐 하나가 안 되니까. 그리고 요런 거. 아니, 앞에는 지금 제한 써놨고 뒤에는 비제한 쓰면 안 되는 거죠. 여러분, 제한 비제한 이거 합쳐 하나가 안 되잖아요. 제한 제한해야지 합쳐 하나의 제한이고, 아, 또 비제한 비제한 해야지. 하여튼 섞여서 이렇게 수는 없는 거예요. 자, 요것 좀 볼까요? 여러분들 이게 뭡니까? 명사, 콤마, 명사, and 명사, 콤마, 아니 명사, and 아이야 이거 지금 와, 여러분 시험장 이런 거 나오면 이게 뭐예요 이게. 그러니까 이게 뭐긴 뭐겠어요. A, B, and C 한 거지 그냥. 아, 이거 합쳐 하나의 그냥 큰 A고 이게 그냥 하나의 B고 이게 C인데 이거 왜 안 되겠어 하면 되는 거지. 시험장에서 여러분 골탕 먹이려고 별짓 다 해놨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나온다. 근데 자, 이 정신 딱 차려가지고 아, 이게 categorizing이 A, B, and C. 그나마 이건 지금 명사인데 이게 동사로도 <laughs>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죠. 아, 여러분 동사로 이렇게 나오면 이거 미쳐버리겠다. 하여튼 categorizing 잘 하시면서 자, 그렇게 될 수 있다. 그런가 하면 자, 이런 글도 있을 겁니다. 얘가 뭔가 있고요. A, B, and C? 근데 이게 말이 됩니까? 여러분, 어떻게 마지막에 and가 없어? 이런 게 말이 안 된다 하면서 제껴버리고 그러면 안 되는 거죠. 이렇게 답이 나올 수도 있다 하는 것인데요. 아까 시리즈 맨 마지막은 콤마를 무조건 찍겠다 했지만 그건 시리즈 1, 2, 3 때 그때 이 얘기고 얘는 어떻게 된 거냐? 자, 지금 앞에 글에 대한 얘가 분사구문으로 설명을 한다 하는 글이고요. 그러면 얘는 또 뭐예요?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하는 거. 그래서 초록색, 파랑에 under 들어가는 초록색. 아니, 앞에 거에 설명한다는데 왜 안 되겠어 하면 되는 거지. 이 분사구문의 본질, 이건 자체가 사실은 종속절인 것이죠. When 영희가 모였을 때 이 얘기인데 이 when부터 하나의 독립적 세상이 열린다 하는 것도 이해하시고요. 그들만의 세상이 열립니다. 그리고 이 문장에 대해서 거기에 under로 들어가는 이야기. 아니, when 속에서 그 초록색 나오는 분사구문 이게 왜 안 돼 하면 되는 거지. 그러면 얘는 뭐예요? 아니, 또 한 번 그 초록색 앞에 거에 대해서 또 한 번 수식 준다는 거 가능하잖아요. 아, 요거 앞에 초록색 요거 그거에 또 한 번 수식을 하는 그런 모습은 또 충분히 되겠죠. 여러분, 이론반 때부터 우리는 색깔 이야기를 많이 해옵니다. 가장 중요한 메인 되는 건 빨강색, 그거에 under 깔려 들어가는 파랑색, 그거에 또 under가 되면 초록색이라 했고, 자, 지금은 못 가요. 제4의 색깔에 핑크 됐다는 겁니다. 핑크에서의 핑크. 자, 하여튼 그러니까 컨텐츠를 보세요라는 이야기죠. 형태적으로 봐가지고 뭐 and 없이 뭐 X 이러면 안 되고 할 말이 뭐냐에 따라 가지고 다 될 거예요. 하여튼 시험장 들어가시면 여러분 골탕 먹으라고 뭐 별짓 다 해놨을 거예요. 할 말이 뭐길래, 그래서 그 관계가 어떻게 형성될까, 충분히 가능한 글입니다. 시리즈 관련돼서 합쳐하나 만드는 개념 중요하니까 자, 이거 이론반 때 거 리뷰해봤습니다.